딱 면회 온다 하면 주, 준비를 딱 해놨는가 봐. 바로 딱 내려오는 거 본게네.
어. 나 스탠바이 해놨더라. 이 밥 먹긴데.
그래서 하나 드려야지.
하나 자실까? 어, 이거 베이비가 아닌데. 맛있나, 마?
안 맛있네.
맛있어. 오늘 또 기분이 좀 낫, 낫네요. 좀 더 줄게.
있다.
있나? 빵 하나 다시 벗어.
제일 잘 낫더라고요.
<laughs> 묻는 게다, 묻는 건 뭐, 빵.
컵인 줄 알았나 봐.
빵, 빵. 빵, 빵. 어, 어, 그렇지.
자기 마스크 코에 써라, 코에.
엄마가 목나라 먹고 싶 그러지. <clears throat>
아까 하당에서 뭐,
뭐라고?
하당에서 뭐 먹어.
하당리에서 묵었다고?
그래, 그래가.
어. 하당님 마로 갔던데.
비피하러 안 가더라.
어?
비피하러.
삐삐하러?
삐삐? 비피아로. 뭐라고?
괜찮아.
내가 물으면 당연히 통역을 좀 해라.
근데 잘 모른다.
계속 먹어라.
하당리는 옛날에 뭐 굴가로 갔는데, 굴가로. 어? 겨울에 굴가로 갔다, 얘가. 꿀하러.
그리고 미랑에 올라가서
옛날에 엄마가 꿀하러 갔다 오면 보름달 카스테라를 얘기해 줄지?
얘기를 아, 자꾸 그때부터 머릿속에
어? 얘기 안 해줬나?
몰라, 몰라, 다 아빠도 쭉 먹어라.
장로에 아니 뭐가
알았다, 알았다. 좀 먹자.
기분이
어, 자, 자.
또 신고 세지 않는 게 바로
이제 쑥 캐러 와야 되는데, 엄마.
어예.
어디 갖고 큰 거 밭에 가볼까? 쑥 캐러.
가도 못한다.
가도 못 하겠나? 두릅도 좀 따고.
이건 하는 그거 이런 자꾸 생각을 하고
애들 막 미가 있나?
어.
미가 가지고 있나?
그래도 가봐야지.
먹을까?
그럼 집에 들어가면 포함 수가 이래가지고 다랑거는데 그래가지고 나는 안 먹는 그리고 부동산은 그렇게
휴지, 휴지. 엄마 일단 다 자.
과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겠다. 그래,
가서 뭐 찍어, 찍어 봐요.
할머니가 울산에서 그러면 강상 가보도 안 했고, 그리고 뭐예요, 그리고 그 유통은 무대니까 뭐 그대로 막 근데 해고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.
아.
제일 이제 앞으로 사업적으로 연구를 하는 거는 가정 생각 안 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무도 공부를 안 하는데 뭘 하려고 하는 거야.
We're almost there, baby. One more step. Oh, left, right, left, right now.
그래, 도저히 여행 안 가면 그래, 처음에 그런 분이가.